안녕하세요, 나슈갬입니다. 어, 구월 십사일 금요일 매수매도 요약하러 들어왔고요. 오늘은 들어오긴 했는데 어, 설명할 게 없네요. 일단 <laughs> 칠판을 보시면 신규 매수한 종목 없었고요. 그리고 분할 매도한 종목 진에어 분할 매도 했고요. 그리고 추가 매수한 종목은 진에어도 어떻게 보면 그냥 조금 길게 끌고 가도 될 것 같은데 오늘 좀 생각보다 많이 올라서 일부 매도를 한 거고요. 그리고 추가 매수한 종목은 비에이치하고 엘지디스플레이를 매수를 했습니다. 뭐 이거밖에 한 게 없어요. 딱 오늘 보면은 비에이치, 어, 이만 천백오십 원에 매수했고 종가가 이만 천사백 원 해서 뭐 영 점 팔팔 수익으로 마감을 했고요. 엘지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이만 오백 원에 매수를 했는데 제가 그 전에 사놓은 게 있어서 지금 평단가가 이만 삼백팔십팔 원이네요. 일단은 그렇게 돼 있고, 어, 진에어 같은 경우는 지금 매도를 했는데 오늘 다른 것도 매도할 게 있었는데 일단은 조금 더 제가 본 게 있어서 매도를 안 한 거고요. 일단 진에어 같은 경우는 제가 매도했던 시점이 수익률이 육 퍼센트가 조금 넘었었던 걸로 알고 있고, 현재 종가상 이만 천팔백 원에 현재 수익률이 오 점 구칠 퍼센트네요. 오 점 구칠 퍼센트로 마감을 해놓은 상태고, 음, 그리고 어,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이제 어제 선물과 옵션이 마감을 하는 바람에 오늘 방향성을 이제 어디로 잡아줄까를 했는데 장 시작하자마자 일단 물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보니까 어, 오늘은 상승장이라는 걸 생각을 해서 제가 아마 보시면은 거의 거래를 안 하고 가만히 있었을 거예요. 그 왜 그러냐면 장 자체 흐름이 상승으로 다 가고 있는 게 보였기 때문에 굳이 판다고 하더라도 끝부분에 가서 장 후반에 가서 매도를 하려고 생각을 했던 부분이 있어서 제가 그냥 매도를 안 하고 있었던 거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전체적인 지수로 봤을 때는 음, 뭐 코스닥 코스피 둘 다 올랐는데 코스피가 많이 올랐죠. 아무래도 이제 선물이랑 옵션이 마감하면서 어, 방향성을 갖다 정하는데 일단은 저점에 있는 종목들 먼저 잡는다고 했을 때 어, 코스피 종목 위주로 다 잡을 거고, 오늘 지수의 흐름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거의 다 이끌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물량이 많이 들어왔던 종목으로는 이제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펀드 상품이죠. 일단 그런 것들이 있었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어, 이제 이렇게 선물 옵션이 마감을 하고 나면 이제 개별주들이 일단은 날아가요. 그 지수에 영향을 안 주는 이제 좀 시총이 작으면서 어, 그 뭐라 그러지, 세력들이 작업하기 좋은 종목들, 일단은 기관이랑 외국인들이 어, 우량주 쪽에 집중을 할 때 이들이 이제 세력들이 작업하기 가장 좋은 종목들은 사실 시총이 작으면서 작은 돈 갖고선 회전을 시켜가지고 올릴 수 있는 종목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총이 작은 종목들 뭐 천억 이하라든지 뭐 삼천억 이하의 종목들이 많이 이제 오늘 급등을 하는 걸 봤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개별주들 같은 경우 이제 순환매를 돌 거예요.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네이처셀이라든지 신라젠 뭐 이런 바이오 쪽이 또 돌았다고 하면 그 바이오도 이제 또 순환을 해요. 순환을 하면서 이제 뭐 다음 주에 있을 이제 정상회담 뭐 일정도 있고 하니까 이제 대북주들도 또 순환매를 할 거예요. 근데 다 같이 오르는 게 아니고 아마도 이제 작업을 하는 종목들만 오를 거고, 제 예상으로는 앞으로도 이제 코스피 쪽에 저가 종목들의 물량은 기관과 이제 외국인들은 물량을 넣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는 있습니다. 일단 그에 따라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뭐 코스피 종목에는 물량 가장 많이 몰린 건 뭐 아까도 말씀드린 삼성전자, 하이닉스, 레버리지 뭐 이쪽으로 많이 몰렸고요. 그리고 코스닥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뭐 네이처셀, 신라젠 이런 쪽으로 물량이 많이 들어왔고, 그리고 뭐 명성 티엔에스, 현대바이오, 에이치엘비 뭐 이런 쪽으로 물량이 많이 들어갔어요. 거의 뭐 바이오 쪽이고, 코스닥 자체가 거의 이제 바이오 종목으로 다 구성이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이제는 바이오 하면 코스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정도로다가 거의 그쪽으로 물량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리고 보시면은 오늘 올랐던 종목들 제가 따로 설명드릴 건 없는데, 일단 검색식에서 설명을 드린다 그러면 이번 검색식에서 오늘 뭐 특별히 보이는 건 없었고, 어, 일단은 제가 이제 조금 보고 있는 거는 이제 요거 한일 현대 시멘트 사진 않았어요. 요런 거하고 <clears throat> 코스모 신소재도 일단 괜찮다고는 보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고점 대비 빠진 게 좀 덜해서 좀 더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던 거고, 어제 같은 경우에서 제가 확인했던 종목 중에 아 오늘은 어제 제가 생각했던 게 오늘은 살 게 이 종목밖에 없다라고 생각했던 게 요거였어요. 이렇게 삼천당제약. 근데 그것만 오늘 반등이 가장 그래도 많이 나왔네요. 그래도 이게 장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수익이 나고 있어서 제가 지금은 매수 라인보다는 약간 매도 쪽으로다가 많이 대응을 하고 있어갖고, 매수는 이제 신규 종목은 최대한 안 하고 있는 편이고, 신규 종목을 매수하더라도 거의 이제 저점에서 형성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재무가 이제 어느 정도 멀쩡하고 우량주인 종목들을 갖다가 매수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 어, 일단 지수가 거짓말 안 하는 게 뭐냐면, 지금 여기 사 번 검색식에 보면 뭐 슈팅 준비 구간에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가 나왔죠. 요게 이제 여기서 나와서 대부분 오 번으로다가 갑니다. 오 번으로 가서 오 번에서 슈팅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뭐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지 몰라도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이제 이렇게 흔들면서 어 이제 내려갈 준비를 해요. 대부분 항상 그랬어요. 이게 보면은 항상 여기서 이렇게 나왔었고, 그리고 여러분한테는 지금 안 보이시는데 요거는 제가 화면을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어, 화면을 바꾸면 여기 전체 화면에서 보시면 여기 반등주를 찾아라에 보면은 지난번에도 한번 나왔었는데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인버스가 이제 나왔죠. 이 저점을 형성할 때쯤 되면 여기에 나와요. 여기에 뜨면 이것도 거짓말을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 경험상으로 아는 건데 그 경험상의 흐름에다가 전체적인 외국인과 기관의 흐름의 움직임, 공매도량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있으면 아 이제 주가가 내려가겠구나, 주가가 올라가겠구나를 어느 정도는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뭐 저점을 잡는데 반등하는 게 뭐 급반등을 하는 방식이 아니고 방향성을 지금 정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수급의 흐름을 잘 봐야 돼요. 일단 수급의 흐름을 보면서 프로그램 뭐 매수가 차익이 어디로 들어가고 비차익이 어디로 들어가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으로다가 집중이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 일단은 어느 정도는 보는데 불편하심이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차트로다가 보는 방법이 이제 기술적인 부분으로 다 분석을 할 때는 지수 차트가 지금 보시면은 이거는 제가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지수 차트를 이렇게 보면은 좀 작게 해서 봐야죠. 너무 크게. 지금 요게 코스닥 차트란 말이에요. 코스닥 차트 같은 경우는 일봉상에서 지금 이십일선을 넘어서 마감을 했고, 주봉상에서도 이제 여기까지 가려고 준비를 하는 거죠. 여기까지를 가는데 이 흐름을 누가 이끌 거냐. 뭐 어쨌든 올리려면 바이오가 어느 정도는 올려줘야 되고, 여기 저항대쯤에서 부딪힐 거예요. 요 정도쯤 가면은 부딪히기 때문에 일단은 거기까지는 상승 흐름을 조금 봐도 된다. 팔백, 일단은 걸리는 구간이 첫 번째 걸리는 구간이 팔백사십사 포인트 정도에 걸리고, 그리고 뭐 주봉상에서는 팔백육십칠 포인트 뭐 이 정도까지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봉상에서 보면 걸리는 구간이 팔백사십 포인트에서 일단 한번 걸려서 내려올 수는 있겠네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 코스피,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일단 갭이 떠서 상승을 했고, 여기서 이제 바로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보시면 이제 박스권을 갖다가 이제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죠. 이렇게 박스권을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이 아마 보이실 거고, 저항대가 이천삼백오십 선 정도 가면은 한번 주봉상에서 걸릴 것 같고요. 월봉상에서도 이천삼백 선, 이천삼백삼십 뭐 그 정도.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제 구름대를 돌파한다고 보면은 이천, 여기가 거의 저항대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올라가신다고 하면 이천삼백오십 선 정도 가면 내려올 수 있다. 그리고 조정을 한다고 하면 여기 이천삼백 선을 지지하는 거를 갖다가 확인하고선 대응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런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는 수급의 흐름과 함께 봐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갖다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이고, 화면이 커졌냐. 일단은 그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특별히 오늘은 크게 설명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